안녕.
안녕. 오늘은 해오름제가 있는 날이야.
질문!
응.
해오름제가 뭐 하는 날이죠?
그런 질문이 나올 줄 알았지. 해오름제란 어, 신에게 우리 한 해를 잘 부탁드린다, 우리 한 해가 잘 풀리게 도와달라 라는 임- 마음을 담아서 이제 제사를 지내는 그런 행사야. 응.
음, 그럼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?
일정은 짜잔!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, 먼저 첫 번째로 제사를 지내게 될 거고, 그 다음은 비빔밥 행사가 있어. 비빔밥을 비비는 행사. 그 다음에 다 같이 참여할 수 있는 학과 간담회가 있어. 제일 첫 번째 순서인 제사부터 한번 지내러 가볼게. 고고싱!
고고싱. 밥 한 번 먹기 힘든 서영씨. 이제 본격적으로 제사 지내기 전에 어, 밥 좀 먹고 시작할게.
배고파. 음.
<laughs>
세찬이 형이 사줬어.
고마워.
맛있게 먹어.
음.
호명하는 학과의 회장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 디자인공학부 학생회장.
이제 제사 지내고 <clears throat> 비빔밥 비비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응. 맞아. 제사 다 지내고 비빔밥 위생이 중요하니까 이따 위생모도 쓸 거고 마스크도 썼지롱. 그러면 비빔밥 비비기 let's go.
Let's go. 선수 입장. 맛있게 잘 비벼졌나요?
네, 완전 색깔이 대박. 이따가 한 입, 한 입 드릴게요.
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먹으러 한번 가보실까요?
헤, 귀엽네요. 비빔밥을 열심히 나눠주고 있는 우리 총학 여러분들.
숟가락을
그거 해주세요. 빠라빠빠빠. 빠, 빠라빠빠빠. 자, 이제 우리 열심히 만든, 열심히 비빈 비빔밥 한번 먹어볼게. <laughs> 우와, 안녕. 우리 이제 학과 간담회 준비가 완료돼서 지금 진행 배부 중이, 아니 배부 진행 중이거든.
배부 진행 중이죠, 아무래도.
<laughs> 어, 지금 뒤에 학생회 인원이 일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는 한번 안내해 줄까?
그럴까?
어, 일단 먼저 여기서 술을, 어, 술이나, 아, 소주나 막걸리 이렇게 받을 수 있고,
소주? 일회용품을 받을 수 있는데 젓가락, 숟가락, 종이컵, 그리고 기본 안주를 또 여기서 받을 수가 있어요.
음, 음, 어, 그래서 기본 안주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지롱. 자, 그다음.
저쪽에는 두부제육이었나요, 이게?
아니요, 두부김치.
두부김치,
여기 이렇게 두부김치가 준비돼 있고, 마지막에는 편육.
편육이 또 준비되어 있어요.
다들 재밌게 놀아.
짠! 이렇게 다 받았습니다. 자리로 한번 가볼까요? 여기 합석해도 돼요?
당연하죠.
좀 받아줘.
어? 예.
이제 재밌게 놀아볼게.
학생예비군.
일팔 학번이 아쉽다는 말씀을.
짠.
짠!
짠. 반가워요.
이거 갖다 놓으면 맥- 하나 더, 더 받을 수 있나? 막걸리?
네, 봐봐. 학생예비군. 어디 어디 갑자기. 아, 더러워.
아니, 그, 나, 나 센터, 나 가운데 자리 남겨줘야 돼. 민기 오빠 자리도 남겨둘까, 이렇게? 이렇게 찍을까, 이렇게? 그런 거 아니야? 뭐야, 늙은이들만 있어. 다 모였나? 네. 한번 봐보게 잘 서봐봐. 오빠도 들어가봐.